그 다음에 큰 앞을 내다보는 예측. 왜냐하면 큰 것은 정확하게 맞아요. 그 안에 디테일한 세밀한 거는 좀 확실하게 하려면 어렵지만 큰 그림, 큰 그림. 이를 미시, 거시할 때 거시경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런 거는 눈을 딱 뜨고 볼 수 있어. 조금만 알면 간단해. 이런 거는 무슨 특별하게 막 경제학자들이 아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봐. 금방 알아. 자, 간단하게 해줄게. 인플레이션. D자만 쓰면 돼. 디플레이션. 세상 공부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공부하기가 그렇게 쉽다고 내가 계속 하는 거야. 인플레이션은 뭐냐면 이 큰 그림을 지금 예측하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. 인플레이션은 자고 나면 값이 어떻게 돼요? 올라간다. 아시겠습니까? 요 공부는 꼭 해야 되는 거야. 디플레이션은 자고 나면 값이 어떻게 돼? 내려간다. 자, 여기서 조금 더 공부를 하는 게, 이게 경제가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공부 딱 한 번으로 다 끝나. 세상을 다 내다볼 수 있어. 자, 자고 나면 값이 올라가면 빨리 살까요? 늦게 살까요? 빨리 살까요? 자꾸 미룰까요? 값이 올라가니까 사는 사람은 빨리 살까요? 늦게 살까요? 자, 값이 올라가니까 빨리 사겠죠? 당장 산다고. 당장. 왜? 내일 되면 또 올라가니까. 자, 당장 사잖아. 그럼 이게 소비가 됐지. 그럼 이 돈이 돌잖아, 이렇게. 아시겠어요? 왜? 물건이 나오면 바로 사주고 사주고 하니까 이 돌잖아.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재료값도 주고 인건비도 줄 수 있잖아. 알겠지? 근데 이 인플레이션이 그러는데 지금 전 세계는 이 인플레이션 일시적 현상이지 이건 없다 이 말이야. 전부 다 디플레이션이야. 자고 나면 값이 어떻게 된다고? 내려가지. 자, 내가 땅을 팔라고 한다. 해봐. 디플레이션이라는 걸 지금 알고 있다. 땅을 사러 왔잖아. 요게 건드려 얼마 팔 거예요? 건드려. 1억 5천. 알았어요. 1억 5천 줄 사람 있으면 사시오 하고 열마 밖에 하고 딱 가버려. 옷을 때 꼭 살 사람이 아닌 게 봐가지고 꼭 살 사람이 얼마에 사고 싶으냐고. 자기 1억에는 팔면 하겠다. 잘 들어. 자, 1억에 팔면 하겠다. 근데 이게 지금 값이 내려가는 동네잖아. 그럼 빨리 안 사겠지. 저 사람 답답하면 나중에 되면 더 싸게 나오겠지. 그럼 이 사람은 자꾸 열받게 하면서 안 사. 그럼 계속 내려갈 거 아니에요. 그럼 자기는 이걸 빨리 팔아야 갚아. 이자 내고. 그럼 숨통이 열려.
건물이든 땅은 멀쩡하게 지금 지 앞으로 무슨 명의만 있는 거지 지는 죽어나는 사람이잖아. 이게 뭐 빛 좋은 개살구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. 디플레이션을 모르면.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 주거든. 자기가 건물이 됐든 땅이 됐든 매매하고 싶으면 기도를 매매할 사람 다 기도를 해주란 말이야. 매매할 사람들이 인연을 만나 매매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하고 아예 노트를 써서 그냥 쓰라고 막. 시간 만나면 막 그 매매할 사람 다른 사람 기도를 다 해주란 말이야. 그러면 반드시 사람이 온다고. 반드시. 사람이 오면 디플레이션을 알고 있잖아. 끄면 끌수록 내가 뭐 이자 주고 갚지 못하니까 그거 더 늘어나잖아. 이자 늘어나지. 빨리 안 처리하니까 신용은 딱 떨어지겠지. 아시겠어요? 그럼 여기에서 자기가 이 사람이 최소한 1억 5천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1억 2천 합시다. 그럼 얼른 3천만 원 손해보고 팔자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. 아시겠어요? 지금 3천만 원을 손해보고 팔자 만다고 3천만 원을 이번 기회에 복을 짓자 이렇게 했단 말이야. 복을 짓자. 그래서 얼른 딱 죽분단 말이야. 얼른 3천만 원 지금 손해본 게 아니고 복을 3천만 원 지놓고 준 거 아니냐. 이 한 생각이 발상의 전환이라고. 그러면 자기는 지금 봐. 3천만 원 복 지났잖아. 거기 새끼를 쳐서 앞으로 들어올 거잖아. 복을 지났으니까. 그 다음에 1억 2천을 가지고 지금 줄 때 급할 때 좀 갚고 이렇게 돌리잖아. 숨통이 열리지. 숨통이 열리면 제일 먼저 뭐가 있냐면 보너스가 건강이 좋아져. 건강이. 이것보다 비싼 게 없는데 이걸 모른단 말이야. 지금 자기 건강이 회복되면 3천만 원이 무슨 끈값이지. 아시겠어요? 자기가 들어누워 가봐. 지금 뭐 병원에서 뭐 수술하고 난리를 치면 3천만 원 언제 날아가지 날아가 써보지도 못하고. 그게 뭐 이게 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거잖아. 예? 자기 땅덩어리 있고 뭐 집 있으면 뭐해? 자, 그 다음 조금 더 들어간다. 지금 디플레이션은 이제 알았다. 지금 내가 일자리 창출이 예측하는 힘을 길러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거야 하는 거거든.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인플레이션, 디플레이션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인구야. 인구가 어려운 말인가? 사람.
자, 사람이 출생이 지금 올라가 내려가. 와, 잘하네. 출생이 내려가면 앞으로 아파트 많이 필요해, 안 해? 근데 아파트 지어, 안 지어? 대단히 잘한 사람들이지. 눈치가 채지겠어요? 그럼 아파트 몇 개 들고 있다가 나중에 큰 코 다치겠지. 얼른 정리해야 되겠지. 이렇게 내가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눈은 어려운 거 아니다 이 말이야. 한 번만 들어보면 아는 거다고. 이게 무슨 경제학자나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공부하라는 거 아니에요. 앞을 내다보는 큰 그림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다. 자, 또 간다. 이제 인구 문제 끝났어요. 이게 모든 것을 다 좌지우해. 일자리 창출. 자, 인구에서 조금 더 강조해 줄까요? 지금 계속 사람들 오래 살아, 안 살아? 오래 살지. 그럼 이 사람들은 직장 있어, 없어? 없지. 이 사람 누가 미어 살려야 돼? 젊은 사람이. 아시겠어요? 이 사람이 늘어나고 젊은 사람은 줄어들고 어떻게 되겠어? 지금 다가오는 위기가 어마어마하게 장난이 아니다고. 이럴 때, 자 봐봐. 이럴 때 어떻게 극복할까요? 예? 일자리가 지금 자꾸 줄었는데 뭐 일을 할 수 있는 무슨 일자리가 줄어서 지금 젊은 사람도 일자리가 없는데 무슨.